나의 어제에 그대가 있고 나의 오늘에 그대가 있고 나의 내일에 그대가 있다. 그댄 나의 미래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또 뒤에 멋진 아티스트가 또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맞죠? 네, 저는 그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운이 좋았지 들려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진아온들 내일 예매 화이팅! 예매 화이팅 하시고, 네, 그러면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좋은 하루 마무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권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운이 좋았지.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어려운 이별을 한단데 나는 운이 좋았지. 말 한마디로 끝낼 수 있던 사랑을 했으니까. 나는 운이 좋았지. 서서히 식어간 기억도 내겐 없으니 나는 운이 좋았지. 한없이 사랑한 날도 우리에겐 없던 것 같으니. 나는 운이 좋았지. 스친 인연 모두 내게 많은 것들을 가르쳐줬으니 후회는 하지 않아. 덕분에 나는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었으니까. 참 많이도 아팠지. 혼자서 울음을 삼킨 날도 정말 많았지. 이젠 웃어 보일게. 긴 터널이 다 지나가고 단단한 마음을 갖게 됐으니 아주 자잘한 후회와 여운도 내게 남겨주지 않았으니 나는 운이 좋았지. 내 삶에서 나보다도 사랑한 사람이 있었으니. Oh, yeah. 내게 불었던 바람들 중에 너는 가장 큰 폭풍이었기에 그 많던 비바람과 다가올 눈보라도 이제는 봄바람이 됐으니 나는 운이 좋았지. 감사합니다. 나는 운이 좋았지. 나는 운이 좋았지. 넌 내게 전부였지. 나는 운이 좋았지. 내 삶에서 나보다도 사랑한 사람이 있었으니. 감사합니다. 아, 우리 사진 찍을까요? 네! 제가 또 제 개인 핸드폰으로 셀카로 찍어볼까 하는데, 자, 봅시다, 봅시다. 자, 셀카로 이게 될까? 자, 우와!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오! 우와, 우와, 우와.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안녕. 같이 찍어가야지. 안녕.
전화로 자기 하트.
자, 오늘 또 날씨가 또 추워지니까 더욱더 우리 진아님의 무대가 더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면 진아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지금 이쪽에 진짜 너무 많은 분들이.